오늘 제가 소개할 마을 주민분들인 거죠? 그럼 우리 함께 볼까요?
물 좋고 사람 좋은
산본 관동마을 놀러오세요.
맛있는 게 해줄게요.
이게 사람 사는 거지 별거 있는가.
사랑해요.
사랑을 나누는 하트 저수지 이야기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작년 겨울 화제를 모았던 시내마을 이야기 기억하시나요? 코카콜라는 물이 부족한 지역에 물을 공급하는 물환원 프로젝트를 진행해오고 있는데요. 영상이 공개된 후 많은 문의들이 쏟아졌습니다. 그래서 선정된 다음 마을은 김해시 진례면에 위치한 산본 그리고 관동마을입니다.
관동마을은 뒤쪽 저수지에 보시다시피 물이 많이 부족해서 농사철에 많은 물 부족을 겪는 마을인데요. 이 위에 있는 이 산본마을은 이미 저수지가 낡고 퇴적이 되어서 물을 저장을 별로 못하는 이런 상황입니다.
가뭄은 물이 없다고 신어서 폴리 물이 제일 좋아지고 물만 많이 주면 농사 잘 될 기야.
물이 부족한 두 마을의 문제를 함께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막중한 책임감을 안고 마을을 찾았습니다. 코카콜라, WWF 코리아, 한국생태환경연구소 담당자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특히 관동마을은 주변에 계곡이 없고 지대가 높아 저수지에 물을 모으기 어려워 두 마을의 협력이 무엇보다 절실했습니다.
쉽게 생각하면 뭔가 뭐 위에서 이렇게 끌어올 수 있는 게 있으면 좋은데.
좋지.
예,
없으니까 밑에서 끌어와서 다시.
그러면 저희 작년에 한 것처럼 준설을 하면은 좀 문제 해결이 될까요?
그렇게 아직 우리나라에 한 사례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산본 마을에 저수지가 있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어렵지만 꼭 해야 하는 일이기에 처음이라는 무게를 짊어져야 할 때도 있는 법. 아무도 가보지 않은 길을 함께 가보기로 했습니다.
우리도 같이 힘을 보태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위쪽 산본마을 저수지를 넓혀 저수량을 늘린 후 수로를 내어 아래쪽 관동마을 저수지와 물을 나누기로 한 것입니다. 물을 나눈다는 그 마음처럼 저수지 모양도 하트로 완성되었습니다. 하트 저수지라는 애칭도 참 잘 어울리죠? 두 마을에 흐르는 물이 늘어나면서 분위기도 많이 달라졌습니다. 물길도 발길도 끊어졌던 곳이었지만 이제 다시 사람들이 찾아오기 시작했습니다.
옛날 생각나죠. 물도 뭐 깨끗해졌고. 물로 한번 보세요. 여기 밑에 바닥까지 흔히 다 보이지 않습니까?
많이 맑아졌고 깨끗해졌네요.
깨끗해진 물은 펌프를 통해 아래쪽 관동마을로 흘러가게 됩니다. 곳곳에서 콸콸 물이 흐르니 두 이장님의 얼굴에 웃음꽃이 피었네요.
와, 나 이거 얼마나 좋습니까? 최고 최고. 우리 손자가 할머니 최고 최고 이렇게 한다.
최고 최고.
물을 나누는 것은 삶의 터전을 나누는 일입니다. 풍부하고 깨끗해진 물 덕분에 농사도 전보다 수월해졌습니다. 땀 흘려 지은 농사가 풍성한 수확으로 이어질 것이라는 믿음도 생겼습니다.
올 가을에 수확이 이 정도라면은 저수지도 옆이고 해서 풍부하게 농산물이 잘 될 것 같습니다.
마침내 찾아온 변화와 희망 속에 풍년을 기원하는 통수식도 열렸습니다. 저수지를 향하는 발걸음도 희망찹니다. 코카콜라와 WWF 코리아가 함께 만든 두 번째 저수지입니다.
사랑해요. 함께해요.
하트 저수지가 더 특별한 이유는 두 마을의 배려와 양보, 협력 없이는 불가능했기 때문입니다.
하천의 본연의 모습을 찾은 것 같고 깨끗한 자연을 위해서 함께 다 노력해야 되지 않나 그러고 싶습니다.
제게 가장 힘을 주신 분이 마을 어른들입니다. 정말로 두고두고 고맙게 생각을 하고 고맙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끝이 아닌 시작입니다. 앞으로 깨끗하게 유지해 나가는 것은 모두의 책임입니다.
이번 관동마을과 산본 지역에서 그 지역에서 가장 원하는 형태로 물환원 프로젝트가 진행이 돼서 저희가 정말 기쁜 마음을 가지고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한 달 후 다시 찾은 마을. 그동안 어떤 변화가 있었을까요? 마침 대청소가 있는 날입니다. 저수지에서 내려오는 물이 마을 곳곳에 잘 흐르도록 주기적으로 청소도 하고 있습니다. 무더위 속에 흘리는 구슬땀 한 방울 한 방울이 더 값져 보이는 이유는 깨끗하게 유지하겠다는 약속을 주민 모두가 한마음으로 지키고 있기 때문입니다.
한 번씩 청소를 해줘야 기분이 좋습니다. <laughs>
우리 얼굴인데 딴 사람이 들어오는 마을 입구부터 깨끗한 물이 내려오니까 남들 보기도 좋고 졸졸졸졸졸 내려가니까. <laughs>
원래 1급수인데도 그보다가 더 나아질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먹을 수도 있습니다. 예, 물고기도 올 것 같고. 예.
깨끗한 물을 보존하는 것이 왜 중요할까요?
물이 있어 많은 생물들이 살아갈 수 있고 자연이 보여주는 아름다움도 누릴 수 있습니다. 물이 있어 새로운 생명이 탄생하고 자라며 열매도 결실을 맺어갑니다. 이렇게 풍성한 수확도 얻을 수 있고요. 산본 관동마을에도 가을이 찾아왔습니다. 모든 인내의 시간을 끝내고 한 해의 결실을 마주하는 순간입니다. 열심히 청소했던 도랑엔 다시 깨끗한 물이 흐르기 시작했습니다. 지난 1년간 정성스레 키운 곡식들도 뿌듯한 마음으로 수확합니다. 코카콜라 팀도 다시 이곳을 찾았습니다. 마을 입구까지 나와서 반겨주시는데요. 안녕하세요, 어머니. 그동안 잘 지내셨나요? 올해 농사는 잘 됐는지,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는지 궁금한 것도 묻고 싶은 것도 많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함께 보러 가볼까요?
뭐 진짜 크지 예. 억수로 크지 예. 맞지 예. 됐나 어쩌노?
감이 하나도 흠집도 없고 이 정도 되면은 최고로 맛있는 거예요.
콩알이 참 좋아요. 콩알이. 촌에 농사 짓는 사람은 이래 수확하는 이 재미로 안 하나. 이게 너무 이쁘지요. <laughs> 콩대가 너무 이쁘잖아요.
아, 콩알이 진짜 곱네.
농사도 안 지어보니까 무엇인지 이걸 안 하면 모르지. 기회로 비고 나면 헐렁게 헐렁게 쭉.
다른 건 몰라도 콩 한 알, 벼 한 톨도 허투루 생각하지 않는 그 마음만큼은 잘 알 것 같습니다. 저수지에서 내려오는 물로 한 해 동안 걱정 없이 농사를 지을 수 있었던 만큼 수확한 것들을 다 함께 나누는 마을잔치를 열기로 했습니다.
그지 밤이 주는 게 문제가 아니고.
고마운 사람들과 맛있는 음식을 푸짐하게 나눠 먹는 것은 농사의 기쁨이자 보람입니다. 코카콜라 직원들도 일손을 거들고 나섰습니다. 그 모습이 조금 기특해 보였는지 갓 수확한 고구마로 간식까지 챙겨주십니다.
옛날 생각도 나지요. 옛날에도 막 여기서 막 야채 같은 거 식어가도 묵고 여도 물이 참 맑고 좋아요. 시원하고.
옛 추억에 잠기며 마을에 찾아온 새로운 변화를 기뻐하며 하루가 저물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밝은 잔칫날 아침.
꼬박 하루의 정성을 우려낸 음식들이 마침내 완성되었습니다.
얼마나 맛있겠노, 이거 추우땅고.
우리 마을 나눔 행사를 하는 날입니다. 동민 여러분들께서는 바쁘시겠지만 나눔 행사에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을에 흐르는 물이 풍성한 수확으로 이어지고 수확을 나누는 마음은 기쁨이 됩니다. 이 좋은 자리에 코카콜라도 함께할 수 있어 기분이 좋습니다.
산본리에서 좋은 물을 주셔가지고 원래 농사도 잘 됐고 너무 좋습니다.
기분이 너무 좋고요. 잘 나눠 먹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옳지. 아이고 이뻐 이쁘라.
한 그릇 한 그릇에 정성과 고마움을 담습니다. 좋은 일이 있으면 함께 나누고 축하하는 것은 산본 관동마을의 오랜 전통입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공동체 의식이 많이 사라진 요즘 두 마을의 이야기가 더 아름다워 보이는 이유입니다.
내 찍는데 진짜 내 못 산다 참말로. 이게 사람 사는 기가. 이게 사람 사는 거지 별거 있는가.
네, 그렇습니다. 별거 있나요? 우리가 함께 산다는 건 그저 이렇게 웃고 사랑하고 나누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닐까요? 한 사람 한 사람의 진심과 노력이 모여 완성된 이야기. 이 많은 분들을 통해 배운 것이 하나 있습니다. 나누면 나눌수록 더 채워지는 것. 바로 사랑이라는 것을요.
찍기만 하려고 일단. 너무 모습이 아름다워서.
찍는 줄도 몰랐습니다. 옷 좀 예쁘게 입고 나오고 재밌잖아요. 물이 깨끗해서 애가 잘 자.
이게 사람 사는 거 아이가 약간 이런 거 있잖아요.
이게 사람 사는 기가.
이게 사람.
나는 이게 사람 사는 거 아니라 하는데.
먹을까요?
앞으로도 이 마을에 웃음이 가득하길. 코카콜라 물환원프로젝트 화이팅!